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작업들을 손으로 해오던 그 시절을 지나 시설은 현대화 되었어도 건조만은 자연방식 그대로를 고집하는 곳.
저희 이제 부모님이 원래 시작을 했었는데요. 한 50년 가까이 되었죠. 이제 제가 만드는 경우는 이제 한 20년 되었고요.
자연 건조 국수! 1대 아버지의 뒤를 이어 국수를 만들고 있다는 주인공. 그리고 반백년이란 시간 동안 이곳에 오면 볼 수 있는 정겨운 풍경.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가볼까요? 전라도 광주에 오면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시장이 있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먼저 문을 연다는 방앗간. 아침부터 돌아가는 기계는 하루가 긴 줄 모르고 바쁘게 일을 합니다. 오랜 시간 이곳을 지키고 있는 미순 씨의 하루도 길고 긴데요.
방앗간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방앗간이요? 제가 한 지는 20년 됐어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한 거는 한 30년 됐고.
결혼을 하자마자 시작한 방앗간 일. 그동안 힘든 일도 많았지만 그녀의 세 자녀가 잘 자랄 수 있게 해준 1등 공신 역시 이곳 방앗간입니다. 오랜 역사만큼 단골들도 많은데요. 겉으로 보기엔 여느 방앗간과 다름이 없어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천천히 들여다보면 여기저기에서 세월의 흔적들이 묻어나죠. 특히 방앗간 한쪽에 높게 쌓여있는 국수들에 자연스럽게 시선이 고정되는데요. 멀리서 이 국수 맛을 찾아오는 이들도 있을 정도입니다.
사장님, 국수 좀 주세요.
벌써 떨어졌어?
예.
갖고 가 몇 개.
예, 알겠어요.
정말 장사가 잘 됐나 보네.
국수가 맛있으니까 잘 되지, 잘 나가지. 아이고, 갑니다.
네. 국수가 직접 저희가 만들어서 판매해요. 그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 옛날 방식으로 만드니까 여기 사람들이 좋아해요.
국수를 직접 만드세요?
모르겠어. 나도 저는 면발이 좀 쫄깃하다가 다른 데하고.
그날 오후 분주했던 시장에도 잠시 휴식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도 쉬지 않고 일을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자연건조 국수의 장인 류건용 씨, 미순 씨의 남편입니다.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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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밀가루 포대를 통째로 딸과 함께 국수를 만드는 중인데요.
한 번 만들 때 국수는 얼마나 만드세요?
하루 한 한 50토 정도 뽑죠. 1톤 정도. 반죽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소금의 농도, 그리고 일체 다른 것은 배제하고 소금물만 가지고 하기 때문에 밀가루, 물, 소금 이 세 가지만 갖고 반죽을 하기 때문에 날씨에 따라서 소금 농도를 조금씩 조절을 하면서 하면 자연건조로 말리기 때문에 그만큼 국수가 쫄깃하고 탄력이 좋죠. 맛도 있고.
자연건조 국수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날씨라고 하는데요. 온도가 너무 낮으면 작업하기 힘들기 때문에 장마철은 피하고 추워지기 전에 국수를 만든답니다. 건용 씨의 아버님이 하시던 전통 방식 그대로에 건용 씨만의 현대식 기법을 더한 자연건조 국수들. 바쁠 때면 이렇게 아버님도 나와 거들어 주십니다. 반백년 동안 국수 만드는 일을 해온 주인공의 아버님. 한눈에 딱 봐도 장인의 포스가 느껴지죠?
일을 거의 혼자 하세요?
아니요, 혼자는 못 오죠. 이제 식구들이 도와주는데요. 집사람하고 저하고 이제 대부분 일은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이제 아버지가 정정하셔놔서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주말에나 이제 방학 동안에는 딸들이 와서 많이 도와주죠.
이른 새벽부터 시작되는 방앗간 일. 그 일이 고되고 녹록하진 않지만 가족들이 함께 나눠주었기에 오랜 시간 그 역사를 써올 수 있었습니다.
차가운데?
이제 좀 이따가
뜨겁구만, 여기는.
여기는 이제 히터 들어가고 여기가 히터가 안 들어왔는데
그래서 짜야 돼. 좀 짜야 된다.
타져보려고 또 차가운 놈이다 그걸 넣으면 이렇게 좀 이따 해라고.
어떤 걸 터져?
가끔은 의견이 안 맞아도 그때뿐.
앞으로의 꿈이나 계획이 있으세요?
나와서 나 하나도 없었어.
뭐 식구들 딸들 잘 크고 부모님 <laughs> 건강하시면 뭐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이죠.
그러지 이대로 그냥 변함없이 장사 잘 되면 좋죠. 꿈이 크면 안 돼. 적당해야 돼. 그지 아지? <laughs>
광주 송정역에 가면 100년 된 시장이 있습니다. 광주의 역사와 함께 광주를 지켜온 시장. 오늘 그 길을 걸으며 따끈한 국수 한 그릇 어떠세요?